철탑 심형기초 굴착 작업장. 철근 조립 작업 중 한 명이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. 이 사고는 피재자가 기초 굴착 작업 완료 후 안전벨트 후크의 체결 상태를 확인하지 않은 채 철근 조립 작업을 하다가 추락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철탑 심형기초 굴착 작업장. 기초 굴착 공내로 이동하던 피재자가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이 사고는 사다리를 통하여 굴착 공내로 이동하던 중 작업용 장갑이 벗겨지면서 피재자가 4m 상부에서 추락한 것입니다. 다행히 피재자가 안전블럭을 착용하고 있어 큰 재해는 발생하지 않았다고 합니다. 기초 굴착 작업 전 장비 이동 동선을 확정하고 추락 위험 구간 안전 난간대 및 방호물 설치를 확인합니다. 굴착 구간 위치를 확정하여 고정 콘크리트 타설 후 추락 방지용 안전블럭, 사다리 등의 설치를 확인합니다. 텔레스코픽 굴착 작업 후에는 상부 LP 주변 부석 등을 제거하는 작업을 실시하여 낙석의 위험을 방지합니다. LP 하역 작업 시 굴착 내 낙하의 위험이 있으므로 달주를 사용하여 하역 작업을 시행합니다. 발파 작업 시 반드시 방호 덮개의 설치 상태를 확인하고 발파 작업은 화약관리 책임자에 의해 시행하도록 합니다. 철근 조립 작업 시 작업자 개별 안전블록을 착용하고 안전벨트 후크 체결로 이중 안전장치 운영을 확인하도록 합니다. 거푸집 설치 후에는 작업용 안전발판의 고정 상태를 확인합니다.